네, 안녕하세요. 초보낚시꾼 악구입니다. 이제 가을이 들어서면서 아침하고 이제 오후하고 일교차가 엄청 심해요. 낚시하실 때 외투 꼭 챙겨서 낚시하시기 바라고요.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올해에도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오늘 이제 대천항에서 14도? 10시도? 섬 이름을 제대로 잘 모르겠네. 삽시도구나. 여객선을 타고 삽시도 쪽으로 들어가서 그냥 갯바위에서 쭈꾸미 낚시를 할 겁니다. 잡은 쭈꾸미들은 다 방생시켜 줄 거예요. 왜냐면 저저번 주에 잡아온 쭈꾸미가 아직도 제 냉장고에 가득 차 있어서 그냥 손맛 보러 갑니다. 네. 삽시도로 가는 배를 이제 승선권을 샀는데 지금 10,800원 정도 나와요. 근데 이제 오는 것까지 하면 거의 한 20,000원 정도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1시 40분, 오후 1시 40분 여객선 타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아이고 아파라.
용감하다. 장난은 용감하다. 아파?
도착. 히트! 히트! 천천히 천천히. 놓자마자 바로 나오네.
우와. 야, 쭈꾸미 크다. 쭈꾸미입니다. 히트. 히트. 아우, 얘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케이. 히트, 쭈꾸미. 쭈꾸미, 두 번째 쭈꾸미 히트. 히트.
Hey you, I saw you from the distance. Hey you, can we talk?
저 멀리서 갖고 왔어요. 저 멀리서. 저 어디야?
Hey you, I think you're distance.
어.
Hey you,
세 번째.
and now you know I Now, just like my love, my love is out of my mind. And you, and you are not more than a dream. So wait, yeah, wait, can you even hold me? Hey, oh, hey. Yeah, you are more than a dream. Hey, you want it. Hey, you, it could be more. Hey, you, honest. Yeah, it's true. It's true. You're all I want.
히트! 아니다.
I'm wondering slowly that you are not more than a dream.
히트. 아이고, 꼬맹이 안녕. 별다른 액션 없이 그냥 이런 뻘 지역에서 질질 끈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낚시를. 이렇게 저희 그 쭈꾸미의 입질은 길 걷다가 발에 껌딱지 붙으면 끈적하잖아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낚시를 해주시면 돼요. 길바닥에 껌딱지 조그만 거만 있어도 만약에 입질이었는데 만약에 있어도 밟으면 느낌이 오잖아요, 발바닥에. 네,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Want it. Hey, you, we could be more.
껌딱지 거치라 물리면 이렇게 히트.
Hey, you,
아, 이 정도 얘는 좀 힘세다.
it's true. You're all I want.
And now, you know, I lose my own sight. My love is out of you and you are not more than a dream.
아, 이 녀석 좀 크다. 천천히, 천천히,
So wait and wait, can you even hold me?
천천히,
Hey, oh hey, yeah, you are no more than a dream.
천천히. 오래 걸리면 안 돼.
Oh, in my world.
이야, 크다. 와, 왕건이. 어메. 야, 이 정도면. 야, 크다. 쭈꾸미가 어마어마하죠. 아이고. 아, 잘 나와요. 끈적끈적하면 이렇게 후킹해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어? 아, 아니었나? 히트! 야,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쭈꾸미 잘 나온다. 쭈꾸미 잘 나와. 야, 이거 조그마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랜만에 히트. 씨알 좋다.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잘가, 꼬마. 잘가. 아휴, 힘들다. 신발 벗고 가야겠어요. 에이고. 오늘 낚시는 끝을 내고 이제 슬슬 이제 배 시간 때문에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배를 타지 않아도 이런 도보 갯바위에서 쭈꾸미가 여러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들이 오고 여행 오면서 간단히 손맛 즐기시는 쭈꾸미 낚시 여행을 즐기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